안녕하세요. 주름마스터 김균태 원장입니다. 오늘은 리프팅 전문병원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 성형외과계에 이제 리프팅만 전문으로 한다는 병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제 리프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얼굴에 연세가 드셔가면서 조직이 이제 좀 무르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중력에 의해서 처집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처지는데, 그것을 이제 좀 이렇게 손으로 걷어 올려 보니까 젊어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올려주는 수술을 리프팅이라고 부르는데, 상당히 성형외과 의사들 입장에서도 리프팅 수술은 기술적으로 까다롭고 또 어렵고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되고 오래 걸리는 수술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리프팅을 만을 한다고 하는 병원이 나타나기가 쉽지가 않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리프팅 전문 병원, 건물 전체를 다, 또는 건물을 한 네다섯 개 층을 전체를 다 리프팅하는 의사들로 구성된 큰 병원을 하고 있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. 이제 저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마케팅이 훌륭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서 열심히 하는 의사 선생님들은 이제 어떨 때 좀 이렇게 환자분이 많이 몰릴 때겠죠. 그럴 때 하루에 수술을 3, 40개씩, 케이스씩 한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환자분 얼굴도 기억을 잘 못하겠고 어떻게 수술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겠죠. 이제 그렇게 그 어려운 수술을 어떻게 그렇게 하는가, 좀 이해가 안 되는 면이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참 우려도 많이 되고, 그러나 이제 병원은 잘 유지되고 있으니 제가 더 이상 할 말은 없지만, 우스갯소리로 그런 병원의 주변의 병원에 재수술 환자들이 많이 늘었다, 이제 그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. 어쨌건 이제 제가 많이 해보니까 최근 들어서 환자분들이 리프팅 수술을 하더라도 큰 수술, 절개를 많이 하고 근본적으로 모든 것을 다 한 번에 다 젊어 보이게 하는 수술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최근 들어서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얼굴을 상, 중, 하 이렇게 나눠서 수술을 한다고 하면, 이마 거상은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, 간단하게 하는 경우가 많이 이제 거의 보편화가 된 것 같고, 중안면부 또 하안면부도 예전에는 이제 심한 좀 절개를 크게 해서 안면 거상술 이런 경우를 많이 했었는데, 최근 들어서는 미니 리프팅이라고 할까요? 조금 덜 절개를 하고 유지 기간이 조금 짧더라도 몇 년 지나서 다시 조금 손을 본다, 실리프팅을 한다, 이렇게 하더라도 크고 위험 부담이 좀 있는 수술은 많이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목주름 수술은 간단하게 실로 당기고 뭐 이렇게 해서는 결과가 잘 나오지 않고, 그야말로 그것은 뭐 결과가 몇 달 가질 않습니다. 그래서 목이야말로 근본적으로 절개를 해서 제대로 수술을 하는 좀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, 실제로 그렇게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들어서 목주름, 그러니까 주름 성형의 또 전체적인 리프팅 수술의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